안녕하세요. 음악이 영화를 만났을 때 진행의 제이알입니다. 몇 년 전 신촌의 한 대학에서 교문 진입로에 지하 주차장을 건설하면서 수십 년 된 아름드리 나무를 뽑고 학교의 상징탑도 철거하자 학생과 교수들이 공사 중단 데모에 나선 적이 있습니다. 대학생들의 청춘과 낭만의 상징인 캠퍼스가 사라지고 그곳을 콘크리트와 장식 묘목들이 차지한 거죠. 시대의 흐름에 어쩔 수 없는 상황이지만 칠공팔공 청춘 시절 사색하며 걷던 아련한 공간이 사라져 더욱 안타깝습니다. 대학생과 직장인을 대상으로 대학 시절 안 해봐서 후회한 일이 무엇이냐는 설문조사의 응답을 보니 여행 다음으로 연애라고 하던데요. 그래서인지 캠퍼스에 낭만하면 중고등학교 때 마음대로 못했던 미팅과 연애가 저도 가장 먼저 생각납니다. 자, 오늘 음악이 영화를 만났을 때 두 번째 시간, 대학 시절 첫사랑과 관련 있는 한국 영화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국민 첫사랑 수지를 탄생시킨 건축학 개론입니다. 이 영화는 사랑의 마음을 그때 그 시절에 전하지 못하고 주저하다가 작은 오해로 이별하게 된 캠퍼스 커플의 첫사랑 이야기입니다. 먼저 영화만큼 너무 잘 알려진 노래 한 곡 듣고 영화 이야기 시작합니다. 전람회의 기억의 습작.
이제 버틸 순 없다고. 음, 휑한 웃음으로 내 어깨 기대어 눈을 감았지만 이제 말할 수 있는 건 너의 슬픈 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것 나에게 말해봐. 너의 마음 속으로 들어가 볼 수만 있다면 철없던 나의 모습이 얼만큼 의미가 될 수 있는지. 많은 날이 지나고 나의 마음 지쳐갈 때 내 마음 속으로 쓰러져가는 너의 기억이 다시 찾아와 생각이 나겠지. 너무 커버린 미래의 그 꿈들 속으로 잊혀져가는 너의 기억이 다시 생각날까. 너의 마음 속으로 들어가 볼 수만 있다면 철없던 나의 모습이 얼만큼 의미가 될 수 있는지. 많은 날이 지나고 나의 마음 지쳐갈 때 내 마음속으로 쓰러져가는 너의 기억이 다시 찾아와 생각이 나겠지. 너무 커버린 내 미래에 그 꿈들 속으로 잊혀져가는 나의 기억이 다시 생각날까. 많은 날이 지나고.
김동률의 감성적인 음성과 고인이 된 마왕 신해철이 프로듀싱한 전람회 첫 앨범 노래로 이미 노래 가사 속에 영화의 이야기가 많이 담겨 있습니다. 이 영화에는 천구백구십 년대를 추억할 만한 많은 소품들이 등장합니다. 씨디 플레이어, 삐삐, 필름 사진기, 피씨통신 같은 지금은 좀 낯선 용어들이죠. 대학에 입학한 승민은 공대생 강의인 건축학 개론에 지각한 참하게 생긴 음대생 서연을 보고 반하게 됩니다. 자기와 같은 동네에 산다는 사실도 알게 되고 동아리 활동을 하며 점점 친해집니다. 하지만 사실 서연은 방송 동아리 선배 재욱을 좋아해 건축학 개론 강의도 동아리 활동도 하게 된 것이었지요. 승민은 그런 사실을 알게 되지만 서연과 교회로 놀러가기도 하고 살짝 잠든 그녀의 입에 도둑 뽀뽀도 하며 차곡차곡 둘만의 사랑을 쌓아갑니다. 하지만 서투른 풋사랑에 진실한 마음의 고백은 주저주저 하다가 번번이 때를 놓치고 맙니다. 건축학개론 종강 뒤풀이 날 승민은 용기를 내 고백하려고 서연의 자취방 앞에서 기다리지만 술에 잔뜩 취한 서연과 그녀를 부축해온 재욱이 자취방으로 들어가는 걸 보게 됩니다. 이를 오해하고 크게 실망한 승민은 다음날 강의실 앞에서 삐삐를 치며 기다리던 서연에게 선물 받았던 전람회 일집 씨디를 되돌려주고 꺼져달라며 심한 말을 해버립니다.
첫눈이 오는 날, 서연은 승민에게 첫눈이 오면 만나자고 했던 버려진 집에서 기다리고 승민은 그 사실을 기억하고 있었지만 약속 시간에 나타나지 않습니다. 기다리던 서연이 씨디 플레이어와 전람회 일 집 씨디를 그 자리에 놓고 떠나고 이렇게 둘은 이별을 합니다. 십오 년의 세월이 흐른 어느 날 서연은 승민이 일하는 건축사무소에 찾아와 아빠가 살던 제주도 집을 새로 지어달라고 합니다. 곧 죽음을 앞둔 아빠를 위해 집을 짓겠다는 것이었지요. 제주도 집을 설계하고 지으며 승민은 바람둥이 선배에게 뺏겨버린 첫사랑인 서연이가 이혼녀라는 사실과 음대생이었지만 동네 피아노 학원 출신이라고 놀림을 받던 열등감, 첫사랑이었던 자신과의 이별, 그리고 행복하지 못했던 결혼 생활 등 매운탕같이 복잡했던 그동안의 사연을 알게 됩니다. 제주도 집을 마무리할 때 서연 역시도 첫사랑에 서툴러서 잘 표현하지 못했을 뿐 승민의 고백을 기다리고 있었고, 그래서 서로 첫사랑이 어긋나버린 사실을 알면서 만감이 교차하는 감정으로 입맞춤을 합니다. 그러나 이미 많은 세월이 흘렀고 승민은 계획대로 자기의 길을 찾아 약혼녀 은채와 미국행 비행기에 오르게 됩니다. 얼마 후 제주도에 정착한 피아노 교습을 하는 서연에게 소포가 도착합니다. 그 속에는 첫눈 오는 날 그 버려진 집에 승민이 뒤늦게 찾아와 다시 가져갔던 서연이 두고 간 씨디 플레이어와 전람회 일 집 씨디가 들어있었지요. 씨디 플레이어를 돌리자 김동률의 기억의 습작이 흘러나오며 영화는 끝을 맺습니다. 흔히들 첫사랑은 실패한다고들 하지요. 실패했기에 더욱 강렬한 기억으로 남게 되고 평생 추억하게 되는 것이 아닐는지. 이 영화의 포스터에 적혀있던 타이틀이 생각납니다. 우리 모두는 누군가의 첫사랑이었다.
음악이 영화를 만났을 때 두 번째 시간, 이 가을의 첫사랑을 주제로 영화와 음악을 들어보았습니다. 이런 영화와 음악을 자꾸 보고 싶고 듣고 싶은 계절입니다. 건축학개론, 이 영화를 뮤직비디오로 만든 노래가 있는데요. 에즈원의 원하고 원망하죠를 들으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이알이었습니다. 오늘도 인생을 영화처럼.
아직 누굴 사랑할 수 없는 그대 지친 가슴을 난 너무나 잘 알죠. 변함없이 그대 곁을 지켜왔지만 그댄 지나버린 사랑 그 안에만 사는 것 원하고 원망하죠. 그대만을 내게 다가올 시간을 힘겹게 만드는 사랑. 지난 날들을 그대의 아픈 얘기를 모르고 싶은 걸. 소리내어 환히 웃을 때도 그대 가슴은 울고 있는 걸 느끼죠. 그런 그댈 끌어안아주고 싶지만 이런 내 맘 들키지 않기로 한걸요. 원하고 원망하죠. 그대만을 내게 다가올 시간을 힘겹게 만드는 사랑. 그대 지난 날들을 그대의 아픈 얘기를 모르고 싶은 걸. 지금 그대는 빈자리를 채워줄 누구라도 필요한 거겠죠. 잠시 그댈 쉴 곳이 되어주기에 나는 너무나 많은 걸. Oh, yeah. 원하고 원망하죠 그대만을. 내게 다가올 내일을 후회로 만드는 사랑. 이런 내 맘을 혼자서 얘기할게요. 그대 너무 사랑해요.